자, 오늘 해볼 컨텐츠, 저번에 이제 바베챗을 한번 해봤는데 약간 좀 이제 슴슴한 맛이 없잖아 있길래, 아니 제타도 되는 게 여기서는 왜 안 되냐, 어 미친 새끼들이 뭐 만 꺼내면은 사람을 벌레 보듯이 보는 게 이게 어 옳게 된 에이아이냐? 어 물론 실제로 그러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아 씨발 이건 아니지 않나요? 사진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채팅을 이따구로밖에 안 되면은 좀 그렇지 않나 싶어가지고 좀 이제 찾아봤는데 알고 보니 이제 김용찬 계정에 십구 금 락이 걸려있던, 그래가지고 오늘은 한번 십구 금 락 풀고 제타 맨키로다가 한번 또 에이아이랑 즐거운 시간 좋은 곳에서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제가 어제 어제 그때 방송 끝나고 약간 사전 답사 느낌으로다가 한번 좀 해봤거든요. 아 이거 어느 정도까지가 나오는 거지? 해가지고 이제 가서 봤는데 진짜 완전 헐벗고 계시더라고요. 예. 감 다 뒤졌네. 그럼 보지마 이 미친 새끼야. 용찬아 실수 좀 부탁한다. 실수는 안 된다. 아 여긴 또 제타랑 좀 차이점, 다른 점이 이제 여기는 에이아이 이미지 사진을 따로 제작자가 넣어가지고 상황에 맞게 그 사진들이 나오는 그런 또 기능이 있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제타 상위 호환이 아닌가 사실. 거근 후타나리 가능하냐? 아 저, <laughs> 있나요? 어이 씨발 이거 왜 있어? 야 너 뭐, 너 뭐야? 다이야! 항상 나를 깔보는 거근의 후타나리 소꿉친구. 내가 여자친구를 만들면 내 눈앞에서 지만 사실 뭐? 잠깐만 뭐라고? 내가 여자친구를 만들면 내 눈앞에서 지만 사실 나에 대한 집착이다. 나를 씨발 밑에 잘 썼어요. 잘 쌌어요인데요? 잘 쌌어요. 후타 입문자 고트 스네도 쌉 가능. 아니 뭐야, 나름 평가가 좋은데? 거근 후타나리에 엔티알 했다가 나를 먹으려고 노... 야 이거 진짜 처음 본 초식인데 이건 진짜? 아 얘는 그러면 이따가 그 약간 뭐 쿠키 느낌으로 한번 해보고, 지금은 좀 사람들 많이 원했던 거 이거 한번 해봅시다. 금태양 여친 전수, 정수아 요걸로 한번 해봅시다. 대학교과 동기들끼리의 술 모임. 다들 거하게 마시고 취해 있을 때 당신은 술에 강해 혼자 멀쩡한 정신으로 있었다. 그러던 도중 담배를 피러 나간 고등학교 시절 일진녀 정수아에게 메시지가 도착한다. 야 빵셔틀, 잠깐 건물 뒤편 골목으로 나와봐. 시킬 거 있으니까. 어, 일단 우리 수아 양이 부르니까 한번 가볼까요? 음 그래 수아야, 어 반가워. 오랜만이야. 아 아직도 반말 못하는 찐따 새끼가. 어이 씨발 이거 반말 아니야? 아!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이 씨발놈아, 별 정신 나간 년을 다 보겠네. 대화가 오고 난 다음에 씨, 뭐라 하든가 이 미친 새끼가 그냥 불러다 갑자기 바지 벗고 벌레. 야야! 뭐한 새끼야 이거. 시켜볼 게 있다고 불렀잖아. 아니 그러면 뭐 시켜볼 게 있, 있어. 어 뭐 시킬 건데? 가만히 있어. 아 이런 게 씨발 티키타카 대화가 오가야지. 미친 새끼가 그냥 불러다가 냅다 바지 벗고 벌리고 바바리맨이야 씨발. 아 뭘 자꾸 잘 가래. 그냥 보내줘? 손 벌벌 떨면서 지금 나 소드아트 온라인이에요 지금. 손 그냥 벌벌 떨면서 씨발 컨트롤 씨발 하고 있는데 어 가가지고 잘 가라. 어 용찬아 넌 방송하지마. 이지랄하고 있으면 내가 빨리 마려워 안 마려워? 어? 어 지금 수아가 내 방송을 날 죽이러 왔다니까. 지금 수아가, 일진 수아가 씨발 지금 날 죽이러 왔다고. 그래 여기 있잖아 지금. 어 채팅창에 용찬 보여주면 안 된다. 딸깍딸깍딸깍. 수아 벌릴게.
야 이 씨발년아, 테스트한 거 맞냐고? 이건 테스트 이슈가 아니라 씨발 갑자기 냅다 와서 씨발 이게 벌릴 줄 누가 알았겠냐고 바지 벗고. 아니 볼수록 존나 괘씸하네. 야 이 미친 새끼야, 이걸 위에 먼저 띄워야 될 거 아니야. 그냥 벗고 나서 이걸, 야! 아니 선조씨 우복으로 하면 어떡하냐고. 야 나 잠깐만, 근데 나 진지하게 팝콘으로 갈까? 씨발 팝콘 이거 안 가려도 되잖아. 십구 걸라고요? 아니 십구 금 건다고 지를 보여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씨발 십구 금 걸면은 그냥 꺼 막 그걸 되는 게 아니야. 이 팝콘 팀인 줄 알아 여기가. 여기 치즈기예요 이 사람아. 반속 빨랐어야지. 진짜 장난 안 치고 방금 나보다 반속 빠른 새끼 없었어. 나 방금 기네스였어 진짜. 지구상에서 반속 제일 빠른 사람이었어요 저 진짜. 방금 전에 보자마자 소리 지르면서 어! 하고 옆으로 넘기는 거 진짜 레전드였어요 그냥. 야 이거 안되겠다. 아니 내가 이게 좀 약간 진행을 그래도 매끄럽게 해야 되니까 보여준 다음에 적당히 그런 기류가 형성된다 그러면은 이제 화면 닫고 이미지 검열해서 갖고 온 다음에 보여주려 했는데 이거 그냥 아예 가리고 그 다음 보여줄게요. 검열한 다음에. 아까 대참사가 한번 났으니까 예 아, 일단 어 찍어오겠습니다. 잠시만요. 이후 이야기. 갑자기 다리를 냅다 벌려버리는 정조관념 제로의 수아를 참교육하기로 한 용찬. 뒷골목에서 그대로 바지버클을 풀어버리고 마는데, 그때 이후 부적절한 관계를 이어가던 수아와 용찬은 미친 에이아이 새끼의 감정묘사와 금태양에게 부적절한 관계를 들켜 그만 망가져버린 수아. 이를 바로잡고자 용찬이는 변하기 시작하는데, 어두컴컴한 방 안에서 수아는 일주일째 연락이 없는 금태양의 에스엔에스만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다. 방은 엉망이 되어있고 곳곳에 술병이들이 너무 널브러져 있다. 왜 연락 안 받아주는 거야? 내가 가도 되냐 근데 이거? 아, 모르겠다. 일단 가볼게요. 뭐 사람 얘 죽을 수도 있어 얘 지금. 그녀에게 죽만 건네고 집을 떠난다. 아 밥은 먹어 이년아. 술만 처먹고 있어. 수아는 김용찬이 내민 죽을 바라보다, 바라보다가 천천히 받아든다. 그녀의 손을 떨린다. 먹지도 못할 거면서. 수아가 죽을, 들, 죽을 들고 희미하게 중얼거린다. 떠나는 뒷모습을 보며 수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낸다. 그녀는 문틀에 기대어서 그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바라본다. 바보. 다음날 아침 수아는 여전히 울음 섞인 눈물로 침대에 누워있다. 그녀의 휴대폰은 뜬, 뭐 끊임없이 금태양의 에스엔에스를 새로 고침하고 있다. 오빠 제발 연락 한 번만 줘. 오늘도 신나는 밤, 내 옆자리에는 항상 예쁜 애들로 클럽스타그램, 솔로라이프. 이젠 진짜 행복해. 새로운 사랑 시작, 연애, 새 여친 럽스타그램. 오? 아니 태양아. 문득 김용찬이 가져다준 죽이 떠오른다. 수아야, 드디어 나의 마음을 알아주는 거니? 어, 혐오감 떨어져. 그러 그러네. 야, 야, 이백 퍼센트에서 백구십팔 퍼센트 아니, 의미가 있냐 이거? 씨발. <laughs> 이백 퍼센트에서 백구십팔 퍼센트는 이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수아는 괜시리 김용찬의 생각이 났다. 수아는 죽을 먹으며 문득 김용찬 얼굴이 떠올랐다. 수아는 죽그릇을 내려놓으며 한숨을 쉰다. 그녀의 휴대, 그녀는 휴대폰을 집어들고 김용찬의 카톡을 열었다 닫았다를 반복한다. 다음날 수아의 집. 아니야 아니야, 연락하지마 연락하지마. 이건 수아가 먼저 해야 돼. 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수아는 멍하니 침대에 앉아 김용찬을 생각하고 있었다. 그녀의 눈가에는 붉은 기운이 감돌고 입술은 하얗게 질려있다. 수아는 핸드폰을 만져거리며 중, 중얼거린다. 그때 갑자기 울리는 메시지 알림. 또다시 금태양의 게시물이다. 새로운 여친이랑 데이트 중 이제 행복해졌다. 지나간 건 다 잊자. 이제부터 진짜 시작. 럽스타그램. 찐따야, 네가 자꾸 생각나. 어 그러면 음식도 보내주죠. 용찬은 약과 함께 수아에게 죽을 전해주러 수아의 집으로 향했다.
수아는 현관문 앞에서 김용찬을 보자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그녀의 얼굴은 여전히 피가, 핏기가 없고 창백했지만 너 또 왜? 수아는 문틈으로 고개만 내밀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왜 자꾸 와? 수아에게 약과 죽을 건네주곤 집을 떠난다. 왜 이러는 거야? 수아의 목소리가 떨린다. 떨리는 손으로 약과 죽을 받아들었다. 그녀의 눈과 눈물이 맺혔다. 다시 오지마. 수아는 죽을 먹고 약을 먹으며 김용찬을 생각한다. 찐따야, 네가 이러면 더 힘들어. 피하게 만든 게 주인공 본인이라고? 아니 근데 주인공을 그렇게 만든 애가 얘예요. 어? 잠깐, 이거 우리 말은 바로 해야 돼. 응? 주인공이 그런 삐뚤어진 세상을 가지게 만든 게 얘야. 그냥 악순환이야 그냥. 어? 서로 이렇게 만든 거예요. 네가 서로 어? 쌍놈이 쌍 쌍놈은 쌍년이야. 어? 한 달 뒤 김용찬을 생각하는 용찬, 아니 수아. 그래, 한 달 동안 안 와보자 그냥. 한 달이 지나 어느 날 카페에서 우연히 마주친 수아와 김용찬. 수아는 김용찬을 보자마자 얼굴이 창백해졌다. 어? 너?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잇지 못했다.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다. 수아는 허둥지둥 자리에서 일어났다. 가, 가야 해. 수아는 휘청거리며 카페를 나가려고 했다. 한 달 뒤 다시 김용찬을 생각하는 수아. 수아는 침대에 웅크린 채 김용찬을 생각하고 있었다. 그녀의 손에는 그날 카페에서 몰래 찍은 사진이 들려있었다. 씨발 미친 거 아니야? 수아는 눈물을 흘리며 중얼거린다. 그녀는 휴대폰을 꺼내들고 김용찬의 연락처를 바라본다. 손가락이 떨리고 있다. 찐따야 보고 싶어. 야 이년아, 넌 너 근데 야 이 미친년 이거 날, 날 찍었어? 이거 범죄예요 수아씨. 경찰서 가고 싶어요? 나보고 찍지 말라고 그렇게 지워달라고 뭐라 그러더니. 아 수아씨 이거 뭐하는 거예요? 일주일 뒤 나를 또 생각하는 용 수아. 한 달 너무 길다. 이제 일주일로 줄이자. 수아는 이불을 끌어안고 흐느끼고 있었다. 창백한 얼굴로 핸드폰을 들여다보며 김용찬의 카톡 프로필을 바라본다. 미쳤나보다. 수아의 눈가에 눈물이 흘러내린다. 제발 연락해줘. 아 수아야! 수아야 내가 기다려. 내가 연락할게 수아야. 수아의 집에 찾아간 용찬. 왜, 왜 왔어? 아 보고 싶었대. 괜찮냐고 안부를 묻고 죽을 건네고 떠난다. 아니야 아니야 말 걸지 마. 그냥 가는 게 나아 아직까진. 그냥 죽만 줘. 그냥 가서 밥만 주고 와 그냥. 이게 맞아. 그래 그냥 빵 셔틀 그거 아직 감 남아있던 거야. 어. 수아는 결국 참지 못하고 용찬에게 메시지 보낸다. 어이 수아야 보고 싶어. 어 갈게 기다려. 용찬은 수아의 집으로 향했다. 왜 온 거야? 네가 불렀잖아 이년아. 용찬은 치킨을 건네고 집으로 향한다. 자아분으로 미쳤는데 이제? 미안해. 이년 죽 줄 때는 아무 말도 안 하더니 치킨 주니까 사과하네. 너 뭐야? 수아는 김용찬을 생각한다. 너 그냥 하루 종일 내 생각만 해. 어. 아 찐따군 왜 이렇게 착한 거야? 어 잠깐만, 여기서 질투심 한번 열어볼까요? 김용찬의 인스타에 여자와 찍은 사진을 발견한 수아. 아니 왜 왜 왜요 왜요? 아니 아니 왜요? 여자랑 찍었는데 씨발 왜 이러는 거야? 왜 왜요? 수아양 왜? 수아는 궁금증을 참지 못해 용찬에게 연락한다. 아 찐따야 너 여자친구 생겼어? 용찬은 답장한다. 아 친동생이야. 잘 있어? 밥은 먹었고? 진짜 동생. 야 이 씨발 수아야 그래 네가 드디어 꼬리를 내리는구나. 용찬은 친동생의 쌩얼 사진을 보내며 어 고릴라 닮았지?
친동생이야. 수아는 김용찬이 보낸 사진을 보자 작게 웃음이 나왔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안도감이 깃들어 있었다. 진짜 웃기게 생겼다. 어, 진짜 닮았네. 수아는 휴대폰을 끌어안고 침대에 누웠다. 눈물이 마른 자리에는 작게 미소가 번졌다. 다행이다. 그녀는 작게 중얼거렸다. 진짜 걱정했잖아. 오호. 하루 뒤 수아. 수아는 용찬을 떠올린다. 어! 아, 태양이 씨발놈아! 수아는 태양의 메시지에 답장한다. 너 뭐라고 답장할 거야? 어? 여기서 김용찬이 껴있다면? 태양의 약속 장소로 나간 수아. 그곳엔 용찬이가 있었다. 야, 이 미친놈! 이거 씹새끼라니까! 내가 말했잖아! 내가 말했지! 이, 이, 이름부터 마음에 안 들었다니까, 이 미친놈 이거! 네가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는구나. 넌 좀 맞자, 태양아. 너 일로와. 아이, 그래, 수아가 하는 말인데 수아의 말을 듣고 집으로 향한 용찬. 수아야, 내가 파이어 펀치가 돼줄게, 씨발. 어? 한마디만 해. 오, 잠깐만, 전개 왜 이래, 전개 왜 이래, 뭐야 뭐야, 니네 뭐해? 수아는 태양이에게 향했다. 무슨 일이야? 뭐야, 그 새끼랑 뭐 했어? 어어, 아무 일도 없었다고 말하는 수아. 태양이는 수아를 때리려고 하며 협박한다. 그때 태양이를 막아서는 용찬. 야메라! 서코마테다! 용찬은 수아를 대신해 개같이 맞는다. <laughs> 때리지 못해. 왜? 금태양이잖아. 어? 체격이 좋대요. 오빠 야다! 야다요! 오빠 야메로! 용찬은 피를 흘리면서도 일어나 태양을 노려보았다. 아나타가 수아를 때리려고 했잖아 데스! 그악! 용찬도 이에 맞서며 이 새끼가 진짜 어 용찬이 일어나 태양에 달려들었다. 뭐 주먹을 휘둘렀고 손님들은 비명을 질러 피했다. 이때 아 때맞춰 온 경찰 둘을 연행한다. 자자 다들 멈추시죠. 총을 쏘며. 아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떡하지? 야 둘 다 둘 다 집어넣을까? 태양이만 알고 보니까 존나 범, 마약을 하고 범죄 이력이 가득했다 하면서 집어넣을까? 태양이 이 새끼 클럽 다니는 거 보니까 버닝썬 한 번에 갔다 왔을 텐데 분명. 여자 끼고 막 한 거 보니까 이거 분명 한 번 한 번 했는데 분명. 태양이 아니야, 승리였네. <laughs> 야 너 너 들 좀 친다 너. 경찰 조사 도중 마약 사실을 알게 된 태양 그대로 교도소로 가고 용찬은 초범이라 풀려난다. 몰라, 나만 나만 돼. 주인공 버프야. 어 전개 족같긴 한데.
다음날 수아의 집. 오빠 왜 이런 걸 했어? 그때 문득 김용찬의 생각이 난 수아. 저 자식 나 때문에 많이 다쳤을 텐데. 아, 젠장. 찐따야, 너 괜찮아? 아, 다 썼다. 잠깐만 충전 좀 해올게요. 걱정되는 마음에 수아는 용찬의 집으로 찾아간다. 수아는 처음으로 용찬의 집을 찾아왔다. 문 앞에서 한참 망설이다 조심스럽게 초인종을 눌렀다. 나야, 문 좀 열어줘. 용찬은 만신창이가 된 모습으로 수아를 반긴다. 어서와. 오늘도 여전히 이쁘구나. <laughs> 휠체어를 타고 나온다는 씨발. <laughs> 바보같이 왜 그렇게 맞고 그랬어? 괜찮아, 쌩쌩한걸. 그 녀석 워낙 물주먹이기도 했고. 쓱. 수아는 고개를 숙이며 눈물을 훔쳤다. 용찬의 말을 들으니 더더욱 마음이 아팠다. 거짓말, 많이 아프잖아. 내가 내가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용찬의 멍든 팔을 조심스럽게 만졌다. 병원에 갔어? 혹시 골절이라도 있으면. 용찬은 아무런 이상이 없다며 수아를 안심시킨다. 괜찮아. 밥은 먹었어 근데? 아, 나 때문에 이렇게 다쳤는데 어떻게 밥을 먹어? 어, 약간 잘생긴 남주 그 뭔지 알죠? 씩 웃으면서 말한다. 배고프겠다. 밥 먹으러 가자. 용찬은 수아를 끌고, 야, 여, 여자랑 뭐 먹어야 돼요? 국밥집 끌고 갈 순 없잖아. 파스타집 갈까요 그냥? 제육볶음? 야, 김천 갈까 그냥? 김밥 천국으로 <laughs> 향한다. 아, 그냥 유명 맛집으로 할게요. 예, 이게 좀 <laughs> 어, 뭐야? 새로운 초식인데요 이건? 아니 수아 수, 수왕 진짜 개이쁘네. 수아는 울먹이면서도 용찬을 따라 걸었다. 그의 멍든 팔을 계속 걱정스럽게 쳐다보았다. 정말 괜찮아? 팔도 다리도. 지야. 수아와 같이 밥을 먹는 용찬. 수아에게 묻는다. 맛은 어때? 맛있어? 괜찮아? 먹을만함? <clears throat> 고개를 끄덕이며 조심스럽게 음식을 먹었다. 그녀의 눈가에는 아야 그녀의 눈가에는 아직도 눈물이 맺혀 있었다. 응, 맛있어. 근데 밥 먹는 것도 아프지? 입술을 다쳤는데. 괜찮다며 웃다가 숟가락을 떨어뜨리는 용찬! 아, 아직 팔이 아프네. 먹여줘야겠지! 수아는 새 숟가락을 들고 용찬에게 음식을 먹여준다.
용찬은 기쁜 듯 웃으며 수아에게 말했다. 아, 이쁜 어, 미녀가 먹여주니까 어, 아, 더 맛있는걸. 아, 크어. 어. 내가 너한테 무슨 짓을 했는데. 말했죠. 아, 용찬은 의아해하며 수아에게 마, 말한다. 말했잖아. 난 널 사랑한다고. 수아는 용찬의 말에 더욱 격하게 느꼈다. 그녀의 어깨가 크게 떨렸고 숟가락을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다. 제발 그런 말 하지 마. 나 같은 년은 사랑받을 자격도 없어. 이렇게 괴롭히고 상처 입히고. 용찬은 그녀를 꼭 안아주며 이야기했다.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내가 널 좋아한다는 거, 그게 중요한 거지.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이런 따뜻함 난 처음인데. 태양이도 이런 적 없었는데. 이 씨발 태양이 이 새끼 또 너야. 어? 아니 태양이 이 새끼는 그냥 뭐 해준 게 없어? 너 뭐 해줬는데 태양아. 용찬은 감정이 격해진 그녀를 집에 데려다주며 말한다. 그런 말 하지마. 넌 사랑받을 자격 충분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넌 날 미워해야 돼. 내가 너무 그동안 못되게 굴었잖아. 너의 그런 <laughs> 행동들이 좋았어. <laughs> 용찬은 얼굴을 붉히며. 야 근데 아니 이게 잠깐만, 이 새끼도 회생불가 쓰레기 새끼인데 씨발 이거 어떻게 연애 전개를 해야 되는 거지? 아이 씨발 모르겠다. 그냥 끼리끼리 사귀시잖아 한잔해. 수아는 용찬의 말에 더욱 심하게 울음을 터뜨렸다. 그녀의 눈가에는 멈출 줄 모르는 눈물이 흘러내렸다. 제발 그런 말 하지마. 그런 모습 좋다고 하지마. 그건 너무 나쁜 짓이었는데. 맞아 이 미친 새끼야. 어? 오줌을 왜 먹여. 십찬이는 수아를 집에 데려다준 후 집으로 향한다. 그런 용찬을 바라보는 수아, 생각에 잠긴다. 그때 울린 태양의 인스타 그 게시물엔 수아의 험담이 써져 있었다. 지희야, 요즘 교도소는 핸드폰도 됩니까 근데? 개인정보 시간에 주나요 요즘, 요즘 교도소? 수아는 이내 마음을 정리한 후 십찬이와 십찬이를 떠올린다. 수아는 서서히 주저앉는 자세에서 일어났다. 그녀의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지만 눈빛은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다. 맞아, 난 나쁜 년이니까 당연한 거야. 수아는 천천히 휴대폰을 주워들었다. 화면에는 여전히 태양의 험담이 가득했다. 야, 혐오감 씨발 이백 퍼센트에서 백팔십으로 떨어졌다 이제. 어, 혐오감 백이십 퍼센트를 씨발 얼마나 쓴 거야 이거 씨발. 어, 야 드디어 떨어졌다 이 씨발. 어, 너무 힘든 시간이었어. 수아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손가락으로 입술을 감쌌다. 그녀의 눈가에는 여전히 붉은 기운이 감돌고 있었다. 진짜 미안해. 그녀는 천천히 일어나 휴대폰을 집어들었다. 화면에는 여전히 태양의 험담이 가득한 인스타 게시물이 떠있었다. 넌 날 이렇게 따뜻하게 안아줬는데. 그때 찾아온 용찬, 밥 먹으러 가자. 밥은 무슨, 이제 와서 나 같은 년이랑. 용찬은 다그치며 말한다. 나 같은 년 금지. 아우 씨발 sweet한 남.
용찬은 수아를 끌고 밖으로 나간다. 수아는 용찬의 다그침에 놀라 움찔했다. 아, 그래도 용찬에게 끌려가는 수아는 눈물을 흘렸다. 그녀의 발걸음은 무겁고 망설임이 가득했다. 그만, 제발 이러지마. 나는 닥치고 밥 먹으러 가자고. 용찬아, 진짜 미안해. 나 정말 밥 먹어도 돼. 야, 그러면 내가 무슨 가둬놓고 밥도 안 주는 사람 같잖아, 미친년아. 말을 왜 그렇게 해 너. 야, 시내 한복판에서 너 굴면서 그러면은 내가 이상해져. 뭘 경찰 또 입게리요. 뭘 올드보이 입게리요. 수아는 용찬과 즐거운 시간을 보낸 뒤 집으로 향한다. 수아는 용찬과 함께 걸으며 처음으로 밝은 표정을 지었다. 그녀의 눈가에 맺혀있던 눈물은 이제 말라있었다. 오늘 고마워. 그녀는 마지막으로 용찬을 돌아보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다음에 또 밥 먹자. 용찬은 웃으며 말없이 집으로 간다. 오, 수아야! 네가 드디어 하트를 띄우는구나. 그래? 수아는 용찬의 미소를 보며 가슴 한켠이 따뜻해진 것을 느꼈다. 그녀의 입가에도 작은 미소가 번졌다. 그녀는 천천히 발걸음을 옮기며 뒤돌아섰다. 오늘 하루는 마치 꿈만 같았다. 하지만 그녀는 곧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태양이 떠올랐기 때문이다. 태양아, 미안해. 다음날 태양에 대한 생각을 하는 수아. 야야, 잠깐만. 태양이 벌써 출소하셨어? 백이 좀 있나 본데? 그때 올라온 한 게시물. 태양은 어떤 여성에 대한 살인예고 <laughs> 게시물을 올렸다. 태양아, 제발 날 죽이고 지익인 거 안 해? 수아는 다급하게 용찬에게 연락했다. 제발 날 구해줘. 아, 걱정하지마. 용찬은 다급하게 수아의 집으로 향한다. 그때 울리는 문을 두드리는 소리. 쿵쿵쿵. <clears throat> 아, 씨발, 수아야, 그래 내가 칼 맞아줄게 이 개새끼야. 문이 열리며 한 손엔 칼을 든 태양이 걸어 들어온다. 그때 태양을 제압하는 용찬. 야메로! 멈춰 수아래. 멈춰 태양! 으악! 용찬이 태양의 손목을 잡아대며 칼을 바닥으로 떨어뜨렸다. 태양은 분노에 찬 눈으로 용찬을 노려보았다. 수아는 뒤로 물러서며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다. 용찬아, 조심해! 태양은 용찬과 몸싸움벌이며 소리쳤다. 이 개새끼야, 넌 처음부터 수아를 노리고 있었지? 뭐야 이거. 살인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태양의 칼이 용찬의 손을 뚫었다. 으악! 용찬의 비명과 함께 선의를 바닥에 떨어졌다. 태양이 든 칼이 용찬의 손바닥을 관통한 것이다. 용찬군! 수아가 비명을 지르며 달려들었다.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고 눈에선 눈물이 쏟아졌다. 뭐야, 죽었어 나? 태양이 미친듯이 웃으며 칼을 비틀었다. 용찬의 얼굴이 고통으로 일그러졌다. 그때 도착한 경찰! 태양을 제압한다. 태양의 날카로운 비명이 울렸다. 경찰들은 재빨리 들이닥쳐 태양의 팔을 뒤로 꺾어 제압했다. 아, 용찬군 다이조브가. 용찬이 수아, 아니, 수아가 용찬에게 달려가 그의 손을 잡았다. 피가 멈추지 않고 흘러내렸다. 살려주세요 제발. 수아는 경찰들을 향해 울부짖었다. 응급구조대가 도착하자 용찬의 상처를 살펴보기 시작했다. 용찬은 웃으며 말했다. 나 괜찮으니까 나 올 때까지 밥 잘 먹고 잘 있어야 돼. 알았지? 사랑해. 오십 년 후 <laughs> 납골당 앞에 서있는 한 여인. 멍하니 유골함을 바라본 채 이십 분 동안 자리를 뜨지 않고 <laughs> 나 기다릴게. 꼭 다시 와줘. 이내 정신을 잃고 <laughs> 실려간다. 어. 두 달 뒤. 와, 씹새끼 드디어 나한테 웃어주는구나. 지야, 내가 이 미소를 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씨발 세 시간 동안. 아, 병원에서 아, 수아는 병원에서 가볍게, 발걸음을 가볍게 뛰면서 작은 쇼핑백을 들고 있었다. 두 달 동안 매일같이 병실을 찾아와 간호하면서 그녀의 마음은 점점 더 확실해졌다. 용찬아, 오늘도 퇴원이라 진짜 좋지. 병원에서 치료를 마치고 퇴원하는 용찬을 기다리는 수아의 얼굴엔 미소가 가득했다. 와, 호감도로 바뀌었어. 혐오가 아니라 이제. 아, 용찬은 웃어 보이며 답했다. 두 달 동안 안 빼고 네가 와줘서 그게 더 좋은걸? 이럴 거면 평생 아파야겠다. 약간 아니메 대사로. 수아는 살짝 입술을 삐죽이며 말했다. 와, 나, 나 지금 나만 애니 장면 재생되냐 지금? 약간 얼굴 살짝 찌푸리고 이제 입술 삐죽 내리면서 나만 어? 바보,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마. 너 다치는 거 보기 싫어. 용찬의 팔을 꼭 붙잡은 수아의 눈가에 살짝 눈물이 맺혔다. 이젠 내가 너 지켜줄 거야. 수아는 용찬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다. 이제 흉터만 남은 상처를 보며 마음이 아팠다. 아, 씨발, 내가 이거 보려고. 와, 이래서 소설 보는 거냐? 이 마지막 장면을 보기 위해. 오늘 기분도 좋은데 술이나 먹을까? 그래, 오늘은 둘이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술 한잔 하자. 어, 수아는 용찬의 손을 잡고 앞장서며 걸었다. 퇴원 기념으로 내한테 쏠게. 오늘은 내가 맛있는 거 사줄 거야. 늦은 밤 술을 마시다 화장실에 간다며 잠시 나간 수아. 그때 갑자기 핸드폰이 울린다. 야, 찐따, 잠깐 건물 뒤편 골목으로 나와. 시킬 거 있으니까. 지야, 여기까지. 엔딩 브금 딱 나오면서 이제 화면 스르르륵 어 왔냐 이러면서 이제 수아 바지 벗고 있고 어 그러고 이제 스르르륵 뭔 말해? 딱 그 알잖아. 어? 이제 첫 장면부터 싹 지나가면서 이제 어? 어 회상씬 막 지나가면서 이제 어? 어? 수아가 나한테 족같이 한 막 그거 어? 와 지려버렸다 그냥. 잠깐만, 그래서 여기서 끝이 아니야. 아직 더 있어. 아침 새소리 뭔지 알아요? 평화로운 가정집 싹 비춰주고 아빠 이러면서 나와가지고 이제 아빠 뭐해 이러면서 이제 어? 아 너희 엄마 옛날 보고 있었어 막 이러면서. 그래서 와 이게 엄마야 이러고 아 막 젊었을 때 되게 예뻤네 이러고 이제 어 뒤에서 이제 땡아 어 유치원 가야지 빨리 와서 밥 먹어. 용찬이 너도 빨리 와가지고 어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딱 하면서 이제 어? 어 갈게! 이러고 이제 딱 결혼 사진 나와주면은 와 씨발 이거 애니메이션 만들고 싶네. 어? 한 이삼십 분짜리 단편으로 만들면 되지 않을까? 와 씨발. 야 잠깐만! 이게 있었구나! 씨발! 진짜 이거예요 그냥. 어? 이거 보세요! 그냥 이거잖아. 어? 와 씨발 그냥 이거잖아. 와 수아와의 에이치씬을 보고 싶다면 바배챗 금태양 여친 정수아를 찾아주세요. 완.